안녕하십니까. 유니티비의 이영아입니다. 매주 수요일 전문가와 함께 한 주간의 한반도 동향에 대해 알아보는 한반도는 지금입니다. 오늘은 정치군사분석과의 박성림 서기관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서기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연일 장성택 실각에 대한 이야기로 언론이 뜨겁습니다. 지난 사일 처음 장성택 실각설이 나왔고요. 지난 구일에는 설이 사실로 확인이 됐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조선중앙통신 보도 내용에 따르면 조선노동당 정치국 확대회의가 십이월 팔일 평양에서 개최되었다고 합니다. 이 회의에서 장성택의 반당, 반혁명적인 종파 행위에 대해서 문제가 토의가 되었고, 장성택을 모든 직무에서 해임하고 일체의 칭호를 박탈하며 당에서 출당, 제명하는 결정서를 채택하였다고 합니다. 장성택의 측근이 공개 처형되었다고 알려진 이후에 이십여일 만에 장성택, 장성택의 숙청 사실이 공식 발표된 것입니다. 북한은 이례적으로 장성택의 숙청 사유에 대해서 자세히 나열하면서 숙청 사실을 정당화하였습니다. 장성택의 제목으로는 반당, 반혁명적, 반국가, 반인륜적 사유 등 정치적인 분야에서부터 개인적인 비리까지 낱낱이 언급한 것입니다. 북한은 정치국 확대회의의 결정서 채택 이전에도 십이월 사일과 십이월 오일자 노동신문에서 의리, 변절, 혁명적 신념 등을 강조하면서 김정은의 유일영도 체계 확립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이 북측에서도 장성택 실각을 조선중앙티비와 노동신문 등을 통해서 대대적으로 보도를 해왔는데요. 어떻게 보도가 됐습니까?
네, 북한은 당 정치국 확대회의 개최 사실을 보도하면서 본회의에 참석했던 장성택이 인민보안부 인원들에 의해서 힘없이 끌려나가는 장면을 방영하였습니다. 또한 십이월 칠일에는 장성택이 등장하는 화면들을 삭제하거나 편집한 기록 영화들을 방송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장성택 숙청에 대해서 대내외에 일고 있는 논란에 적극 대응하면서 내부적 동요를 조기에 적극적으로 차단하기 위한 조치로 보여집니다. 장성택은 공식적으로는 당 정치국 위원, 당 중앙군사위원회 위원, 당 중앙위 위원, 국방위원회 부위원장, 당 행정부장, 국가체육지도위원회 위원장 등 다양한 직위를 가지고 활동해왔습니다. 또한 김일성의 유일한 사위로서 김정은의 후견인으로 평가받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그에 대한 숙청이 북한의 권력 구조와 정책의 변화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대내외 관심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럼 그동안 김정은 집권에 대해 평가를 해본다면 이러한 권력 구조의 변화를 주요 특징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북한은 지난 이 년 동안 김정은 체제를 안착시키는 데 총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김정일 사망부터 김정은은 당, 정, 군의 분, 군 분야에서 최고직위를 승계하고 헌법과 당 규약, 각종 하위 규범들을 정비하면서 삼 대 세습을 제도화한 바 있습니다. 당 중심 체제를 재건하는 동시에 각 분야에서 대규모 기층조직 행사를 개최하면서 아래로부터의 지지 기반을 다지는 데도 노력해왔습니다. 또한 김정은 친정체제를 구축하기 위하여 인적 개편을 계속해왔는데요. 군에서는 핵심 직위자들을 대폭 교체하고 내각에서는 테크노크라트들을 중용해오는 경향이었습니다. 김정은을 수행하는 인사들도 당, 군, 정 모든 분야에서 원로그룹들을 퇴진시키고 젊은 신진 인물들로 교체해오고 있는 경향이었습니다. 이번 장성택의 숙청은 이러한 권력 구조와 인적 개편의 변화를 반영하는 중요한 움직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장성택 실각 그리고 북한 권력구조가 국내외적으로 초미의 관심사인데요. 북한 내부적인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네, 북한은 내부적으로는 그동안에 진행되었던 흐름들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정은 치적사업에 대한 성과를 홍보하고 경제 부분에서의 계획 달성을 초과하였다고 하는 선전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세포등판의 경우 농지 개간 및 인공초지의 조성, 가축 확보, 건물 공사 등에서 성과가 있었고 그의 경제 분야의 탄광, 시멘트, 발전소, 버섯공장 등에서도 계획이 초과 달성되었다고 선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정은 시대에 들어서 강조되고 있는 스포츠 분야에서도 성과가 있었는데 금년 들어 칠십여 개 국제 경기에서 백오십여 개가 넘는 금메달을 획득했다고 선전하였습니다.
그럼 그 외에 또 다른 내부 동향은 어떠했습니까?
네, 내부 행사로는 건설부문 일꾼 대강습이 십이월 팔일부터 진행되고 있습니다. 건설부문 일꾼 대강습은 김정은 시대에 들어서 처음 개최되는 것입니다. 십이월 십사일까지 계속될 계획입니다. 북한은 동대회를 준비하면서 참가자들이 문수물놀이장을 참관하거나 만수대에서 김일성, 김정일 동상을 참관하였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대남 비난은 계속해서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지난주 비난 대상은 무엇이었습니까?
네, 북한은 조선그리스도연맹, 조선문학예술총동맹, 교육위원회 등을 동원하여서 반정부 투쟁 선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신병대 수료식 구호와 관련하여 북한 조국평화통일위원회 대변인 명의로 최고 존엄에 대한 모독이라며 고강도 위협을 한 바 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메릴 뉴먼 석방 소식이 눈에 띄는데요. 북한의 의도가 무엇인지도 궁금합니다.
네, 북한은 십이월 칠일에 반공화국 적대 행위로 단속, 억류하고 있던 미국인 메릴 뉴먼을 사십이 일 만에 석방하였습니다. 북한은 메릴 뉴먼의 석방과 관련하여서 본인이 사죄하고 뉘우쳤으며 그의 건강과 나이 등을 고려하여 인도적 견지에서 추방하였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미국 정부는 뉴먼의 추방 발표를, 음, 환영하면서 일 년 이상 북한에 억류되어 있는 케네스 배에 대해서도 동일한 조치를 취해줄 것을 북한에 요구한 바 있습니다. 북한의 뉴먼 추방 의도가 미국과의 관계 개선을 의도한 것이라는 평가가 있는데 이러한 의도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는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지난 한 주간 북한 대내 대외 동향을 알아봤는데요. 이번 한 주간 북한의 대내외 동향은 어떻게 전망하고 계신가요?
네, 일단 대내적으로는 앞으로 상당 기간 동안에 장성택의 숙청에 따른 후속 조치가 사회 전 분야에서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대내적으로도 체제 결속을 강화하기 위하여 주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주민 통제와 사상교육 등이 계속 강화되어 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주에 진행 중인 건설 부문 일꾼 대강습 등의 행사를 예정대로 차질 없이 진행하면서 내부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메시지를 대내로 대외적으로도 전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다음 주 십이월 십칠일이 김정일 위원장 사망 이 주기에 해당되는 만큼 이번 주에는 이와 관련된 행사들을 진행하면서 사상결집 등을 계속 강조해 나가지 않을까 예측됩니다. 대남면에서는 우리 측의 정치 상황들을 소재로 하여 반정부 투쟁을 계속 선동하면서 반정부 투쟁을 또한 계속 확산시켜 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대외적으로는 최근에 역내 갈등 고조와 관련하여 미국의 군사적 대비태세를 비난하고 일본의 우경화 움직임에 대해서도 계속 비난해 나갈 것으로 예측됩니다.
지금까지 정치군사분석과의 박성림 서기관을 모시고 한 주간의 한반도 동향을 알아봤습니다. 서기관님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십이월 십칠일은 김정일 위원장 사망 이 주기가 되는 날입니다. 다음 주 한반도는 지금에서 김정은이 집권한 지난 이 년에 대해 평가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고맙습니다.